제발 제발 닦아지 마.
왜? 어, 바로.
닦아 이 개새끼들아. 뭐지?
사구 잡았다. 휴.
Successfully terminated.
휴, 힘들었다.
그니까요. 저희 둘이 잡았잖아요 진짜.
Attention all personnel.
오, 교환 좋았습니다.
지금 사고 없을 때 지금이 기회임. 지금 가야 돼.
어우, 댕댕 댕댕. 그 죄수를 쫓지 않았을까요?
에, 그럴 것 같다고 합시다 전부.
가꾸만 이 뻔한 자식들.
아, 사고
아, 저희가 잡았잖아요 아까.
사고 탈출.
넌 자꾸 나에게 왜 그래? 저 연군에는 뭔 일 없나? 가드에게 뇌물 바치면 살려주지 않을까? 거기 누구 없어요? 아니 이게 뭐... 총인데? 그걸 해버린 거야? 나는... 난 범인이 아니에요. 전 범인이 아니에요 가드님. 야, 이거 강제 반란이다. 저질러 버렸어 누가. 아니 땅콩님 그만와 제발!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한상 앞에 다 했어요, 늘.
Awaiting recontainment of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난 모르겠다 진짜. 출구 없는 것 같고 저기 사람이 갇힌 것 같고 나는 반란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된 것 같고. 나 이거 폭 까는 법 까먹었어.
generators.
어? 어.
레건방에 땅콩 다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레건방에 땅콩 땅콩 조심해요 땅콩.
어, 재수님 살아있네.
그쵸 그쵸.
내가, 내가 갈게, 기다려.
오지 마요. 전 아직.
다 있어요, 다 있어. 땅콩 다 있어. 레건방에.
레건방이요?
뭐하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저 구해주러 오는 거 맞죠? 저 님들 믿어요. 구하러 와줘야 돼요. 멍청한 엔티에프들.
서버실에 다 있다. 되게 땅콩이랑 사고랑.
댕댕 댕댕이도 있다. 댕댕이도 다 있다 다 있다.
아직 아니었나?
다 있어요. 밑에 다 있어요. 밑에 다 있어요.
Two out of three generators activated.
어, 나 카드 어디다 두고 왔어. 아니 아니 나 카드를 어디다 버리고 왔어. 아니 나 바본가? 엔티에프님 카드를 잃어버렸어요.
그 땅콩 검은색
이거 사고 먹은 거 같은데 이거?
저 카드를 잃어버렸어요 엔티에프님.
님 어디에요? 님 어딘데요?
어디게요?
S C P zero four nine contained successfully.
탱탱볼이 처리했어.
죄수님 어디에요?
어디게요?
반란 죄수예요?
그래서 죽을 수가 있어요.
들어와 보던가. 난 이미 두 명을 죽여버렸어. 덤벼.
근데 해키면 그냥 반란 죄수 죽지 않을까?
죄송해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제발. 야 핵 켜봐. 야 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 핵을 켜봐. 야 핵 켜봐 엔티에프.
아 카오스 왔구나.
죽어도 데려간다.
들어와 들어와. 왜, 왜 여기로 와? 여기로 오라는 게 아니었어 엔티에프님.
거기 땅콩 간다.
오 구하러 와줬구나 엔티에프님. 아니 카오스님. 요거 선물 선물.
선물 선물. 어휴.
아니 저 카드를 잃어버려서 탈출을 못했어요.
어이구. 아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바로 오시면 바로 체포거든요. 여긴 안전해.
이제 카오스 왔어 카오스.
일로 가가지고.
맞아요 왔어요. 저 탈출할게요 엔티에프님들. 고마워요. 아주 일을 잘해 엔티에프가.
어 여기 칠구방에다 하나 까주세요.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뭐가 있는데요?
엔티에프요. 한 세네 마리 있어요.
어디 있어요 칠구방?
음 가장 안쪽이에요.
찾은 거 같은데요? 뭐 여기 왜 다들 누워있냐? 엔... 뭐야 카오스.
카오스 하나 더 잡았어요.
어? 잘못 던졌다. 안돼!
댕댕이.
어?
이 더러운 카오스들 감히 반란을 일으켜 이 무능한 자식들.
무능 무능
야, 왜 죄수가 데뷔냐?
무능하다 무능.
어? 이건 좀
어이 무능한 카오스 덤벼라 카오스. 댕댕이 여긴데?
어디 어디 지상? 에베 게이트 B A. 죽었나 본데?
행방 인원 몇 명인가요?
안돼.
뭐야, A에 누구요?
Nice nice. 꼴 좋다 카오스들 꼴 좋다. 과연 땅콩이의 선택은 저쪽. 아 깜짝아. <laughs> 땅콩 땅콩 있어요 앞에. 아 깜짝아. 아이고. 앱에 정확히 반대편에 있어요. 앱에 A는. 앞에 누구지? 구륙이네요.
어, 구륙이었구나. 잠깐 숨어. 아, 가두구나. 구륙이 때리고.
당신 카드 색깔 그거 뭐야? 언제 만들었어?
우리 그거 할까요?
해야죠. 아니 가드들 우리 책임져 줘야지.
나 이거 먹어놔요.
저 근데 어? 어떻게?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안 늦었어.
그 제가 만약 가다가 가드 가드 만나면 죽어요. 피가 없어서.
어, 없는데요?
안 온다. 다행이다. 이걸 우리 반란하라고 에스씨피까지 잡아주네. 친절한 자식들.
어? 여기까지 안 쫓아온 가드 잘못이지.
맞아요. 왜 우리 버렸어 그러게. 우린 반란하기 싫었는데.
그러니까. 어, 왜 켜져 있네요?
켜요 켜요 켜요?
켜요? 킵시다 이거.
모르겠다. 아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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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여기다 여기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조져요 아니면 도망가요?
여기서 한번 조지죠.
한번 조지죠? 조준. 아 잠깐만, 한번 조지고 도망을 못 갔어.
네,
빨리 사고 사고
사고 출구래요. 빨리 떠야 돼, 빨리 떠야 돼. 가드 모가지 따로 떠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어, 어, 빨리 다 챙겼 다 챙겼어?
가죠 가죠. 그냥 가자 가자 가자. 못 챙길 시간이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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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원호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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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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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비켜봐요. 우리 반란이야. 우리 반란 반란이야. 우리 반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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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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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감? 왜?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네요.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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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안타깝다.
어, 오른쪽 오른쪽 문 열린 대로 문 열린 대로 일단 문 열린.
빵 먼저 빵 먼저.
어?
어, 뭔가 가드 시체가
카드는 있는데 앞에 문이 어? 가죠? 가보자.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안전하다 안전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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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형님들 체포만 해주세요.
아, 근데 죄수 하나 더 있지 않았어요?
어, 우리 죄수 하나는?
어디 갔어? 아닌가? 네 명인가?
그대로잖아.
죄수 버려.
다섯 명이었어. 우리 한 명 맞아 버렸어.
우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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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는데?
오늘 사라졌어.
무능해.
가드들아 우리 나간다.
냄새 나더라.
근데 우리 다 SCP 지는 거 아니야?
우리 나간다.
우리 다 나가면?
어 그렇죠. 지죠.
그쵸 그쵸.
저 저
먼저 나가야 돼요, 님들. 먼저 나가야 돼. 먼저 나가야 돼.
과학자부터 과학자부터.
카오스 왔다. 카오스 왔다.
아, 죄수님들 여기에는 당신이 버린 죄수 한 명도 있습니다.
아,
버리다녀. 버려진 거지.